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주제는 한국인이 가장 많이 듣지만 역설적으로 가장 제대로 모르고 있는 Make America Great Again의 본질입니다. 여러분은 이 MAGA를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한국인이 접하는 미국 뉴스의 통로가 어디입니까? 대부분 뉴욕타임스나 CNN 같은 매체의 보도를 우리 언론이 그대로 번역해 전달하고 있죠. 바쁜 일상 속에 우리는 짧은 시간에 파악이 가능한 매스미디어를 신뢰하고 그 보도나 해석을 맹신하게 되죠. 하지만 미국의 우파 지성인들은 이들을 가짜뉴스 혹은 기득권의 대변인이라 부릅니다. 왜 그럴까요? 이 매체들은 지난 수십 년간 미국을 지배해온 글로벌리즘의 수혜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우파 논객인 반 샤피로나 터커 칼슨, 그리고 젊은 층의 폭발적인 지지를 받았던 미래의 대통령감이라던 찰리 커크 같은 인물들의 방송을 보면 우리가 알던 트럼프와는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그들은 MAGA를 단순한 트럼프 지지가 아니라 미국 국민에게 권력을 되돌려주려는 거대한 상식의 저항이라고 정의합니다. 특히 한국인들이 주목해야 할 지점이 있는데요. 왜 우리는 미국 연예인들이 트럼프를 비난하는 기사만 보게 될까요? 디카프리오, 테일러 스위프트 같은 스타나 스포츠인들이 모두가 주목하는 시상식이나 인터뷰에서 트럼프를 공격합니다. 그것은 마치 미국의 보편적 민심이고 양심인 양 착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미국 우파들은 말합니다. 연예인들은 인기를 먹고 사는 존재들이며 할리우드라는 거대한 liberal 카르텔 안에서 생존하기 위해 MAGA를 비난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할리우드에서 MAGA를 지지하는 순간 차기작 캐스팅은 끊기고 시상식에는 더 이상 쓸 수 없을 겁니다. 한국의 연예계는 다를까요? 그들에게 반 트럼프는 소신이 아니라 비즈니스적 생존 전략은 아닐까요? 최근 다카이치의 자민당은 일본 열도를 풍요롭고 부강하게라는 슬로건으로 압도적 지지를 받으며 조기 총선을 압승하죠. 여기서 일본 열도라는 것은 추상적인 일본이 아닌 국민들의 삶의 터인 일본 열도 그 자체를 부강하게 하겠다는 점에서 그들은 이미 MAGA를 완전히 이해하고 함께 실천하겠다는 점에서 일본 국민들의 지지를 받고 있죠. 한국은 현재 어떻습니까? 많은 분들이 MAGA에 대해서 잘 안다고 답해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진짜 미국의 목소리를 들여다보고 내가 알고 있던 정보가 맞는지 또는 막연했는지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다시 읽는 사회과부도 지금 시작합니다. 미국 우파 유튜버들이 가장 분노하는 지점은 워싱턴의 엘리트들이 자국민의 고통은 외면한 채 타국의 전쟁과 이익에만 몰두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를 deep state 혹은 기득권 카르텔이라 부르죠. MAGA의 철학은 명확합니다. 내 집 앞마당도 청소 못하는 사람이 도대체 어떻게 이웃집을 관리하느냐는 상식으로 돌아가자는 것입니다. 사람 중에도 이런 사람 많죠. 밖에선 잘하고 집에선 엉망이고. 지난 30년간 미국은 세계의 경찰이라는 명분 아래 수조 달러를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 미국 본토의 중산층은 붕괴했고 마약과 범죄가 도시를 덮쳤습니다. MAGA의 철학은 왜 세계적으로 유익할까요? 현실주의적 평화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강조했죠. 역설적으로 자유는 자본주의만이 가능했다는 것처럼요.
스티브 배넌 같은 전략가들은 미국이 무분별한 개입을 멈춰야 전 세계가 스스로의 안보를 책임지는 건강한 질서가 비로소 잡힌다고 주장합니다. 트럼프 행정부 시절 미국은 새로운 전쟁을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힘에 의한 평화를 보여줌으로써 적대국들이 함부로 움직이지 못하게 만들었죠. 이것은 미국이 전쟁을 대하는 새로운 방식입니다. 관심 있으시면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동맹국들에게 방위비 분담을 요구하는 건 역시 갈취가 아닙니다. 이것은 정상화입니다. 동맹국들이 스스로를 지킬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자유진영 전체를 더욱 단단하게 만든다는 논리입니다. 마가 운동의 가장 위대한 업적 중 하나는 중국 공산당의 실체를 새님 같았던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가 직접 전 세계에 폭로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북한에 대한 태도에서 한국의 현실과 대비되죠. 과거 미국의 기득권 정치인들은 중국을 세계 시장에 편입시키면 그들도 민주화될 것이라는 햇볕 정책과 같은 낭만적인 환상을 팔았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어땠죠? 중국은 미국의 기술을 훔치고 보조금을 살포해 미국의 공장을 폐허로 만들었으며 그렇게 번 돈을 자유진영을 위협하는 무기로 환원했죠. 한국은 남의 얘기라고요? 한국의 핵심 산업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기술을 집요하게 빼내어 우리를 추격한 게 누구입니까? 사드 배치 당시 중국이 보여준 치졸한 한한령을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우리를 방어하겠다는데 왜 중국이 난리일까요? 우리 기업인 롯데가 쫓겨나고 관광이 끊겼을 때 글로벌리스트들은 무기력했죠. 중국은 경제를 무기로 한국의 주권을 흔들 동안요. 캔디 오웬스 같은 논객들은 이를 국가적 자살행위라는 강력한 비판을 하는데요. 마가는 이 흐름을 완전히 뒤집습니다. 공급망 재편에서 적대국인 중국의 의약품과 반도체 공급을 의존하는 것은 국가 안보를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공장을 다시 미국 본토나 우호적인 국가로 옮기는 것은 전 세계 자유진영의 공급망의 안정을 지키는 길입니다. 호혜적 무역을 말씀드리면 너희가 우리 물건에 20% 관세를 매기면 우리도 똑같이 하겠다. 이것은 괴롭힘이 아니라 공정의 회복입니다. 역설적으로 이것은 한국의 기회입니다. 중국의 불공정 거래와 기술 탈취가 억제될수록 기술력을 가진 한국 기업들은 정당한 대우를 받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미 많은 국가들이 상호 관세에 대해 이해하고 있죠. 중국의 팽창을 막는 것은 한국에게는 생존의 문제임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더 이상 90년대 개혁개방이 아니라는 거죠. 미국이 중국의 불공정 거래를 바로잡지 않았다면 아시아 전체가 중국의 경제적 속국으로 전락하는 것은 시간 문제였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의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한국에는 우리 국가의 이익이 최우선이다 라고 말하는 마가와 같은 강력한 자국 중심 운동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첫째로 강력한 미디어 종속성입니다. 한국의 소위 지식인층은 미국 liberal 엘리트들의 가치를 정답으로 믿는 경향이 강합니다. 미국 주류 언론의 시각을 그대로 수용하다 보니 자국 중심의 목소리를 내는 것을 극우 또는 이기주의로 폄하하며 문화적 압박을 강요하죠.
둘째로 국가적 자존감보다 주변국들의 눈치를 우선시하는 외교 관성입니다. 미국 우파들이 보기에 한국은 여전히 강대국 사이에 눈치를 보는데 급급해 보입니다. 마가는 우리가 강해야 남도 도울 수 있다고 말하지만 한국은 남들이 우리를 어떻게 볼까를 먼저 고민합니다. 셋째로 경제구조의 취약성입니다. 한국은 수출 의존도가 높은 나라죠. 중국이나 미국의 보복 한 번에 국가 전체가 휘청입니다. 그래서 미국처럼 강하게 하고 싶어도 자원과 시장의 한계 때문에 내수 시장이 작고 자원이 없기 때문에 문화적, 구조적 억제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위태로운 줄타기 외교나 의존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안정된 자원 공급과 해외 시장이 어디에 있는지요. 마가가 바라보는 대상은 화려한 스타들이 아니라 중부지방의 소외된 노동자들입니다. 한국은 자영업자라 볼 수 있죠. 트럼프는 셰일가스 채굴을 장려해 미국을 에너지 수출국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는 서민들의 난방비와 기름값을 낮추는 실질적인 혜택으로 돌아갔죠. 반면 한국은 에너지 공급책이 없고 국민들에게 충분한 에너지를 공급할 마음이 정치권에서 없기 때문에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누진세로 사용량을 제한하고 있죠. 그동안 미국의 열린 국경을 통해 들어왔던 불법 이민자들은 저임금 노동을 제공하지만 이는 곧 미국 서민들의 임금 하락과 치안 불안으로 변환됐으나 한국인들은 이것을 체감할 수가 없죠. 또한 수백억짜리 저택에 사는 연예인들도 이 고통을 겪지 않기에 삶을 살아가는 평범한 미국인들은 매일 감당하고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멘트에서 알 수 있죠. 오늘 알아본 마가의 정신, 별거 없네. 그냥 당연한 말인데? 맞습니다. 이렇게 지극히 상식적인 주장을 하는데 왜 주류 언론과 기득권은 트럼프를 그토록 증오하고 악마화하고 싶어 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마가가 성공하면 수십 년간 고착된 그들의 이권 카르텔이 붕괴되기 때문입니다. 전쟁을 통해 무기를 버는 무기 제조업체, 중국과의 거래로 배를 불리는 빅테크, 그리고 이들에게 후원금을 받는 정치인들에게 마가는 제왕과 같습니다. 적 그 자체죠. 그래서 그들은 정책이 아닌 낙인 찍기로 대응합니다. 마가 지지자들을 인종차별주의자나 민주주의의 적으로 몰아세우는 것이죠. 오늘 이 영상을 보고도 언론에서 프레임 씌우기의 기사들을 보고 한 번쯤 이것에 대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미국에 깨어있는 시민들은 이제 미디어가 씌운 이 프레임을 걷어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소득이 늘었는지, 내 아이가 학교에서 이상한 이념 교육을 받고 안전하게 자랄 수 있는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것에 미디어의 말을 믿으며 지지를 철회하는 사람도 늘어나죠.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또한 오히려 자신들이 생각한 것만큼 개혁이 느리다는 쪽도 지지를 철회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마가의 본질을 알아야 하는 이유는 미국의 눈치를 보자는 게 아닙니다. 우리도 미국처럼 대한민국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것이 왜 정당한가를 당당히 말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마가는 미국만 잘 살겠다는 이기주의가 전혀 아닙니다. 각 국가가 자기 나라를 먼저 튼튼하게 만들고 그 토대 위에서 공정하고 호혜적인 관계를 맺자는 국가 주권의 정상화 운동입니다. 더 이상 WTO나 UN 같은 국제기구와 중국에 이리저리 휘둘리고 미디어의 프레임에 갇혀 우리의 진짜 이익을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미디어가 만든 가십의 장막을 걷어내고 그 거대한 시대적 흐름을 읽어낼 때 한국도 요동치는 세계 정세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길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난번 구한말 영상 기억하시죠? 지금과 많이 다른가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왜 한국은 미국의 Make America Great Again이나 일본의 일본 열도를 강하고 풍요롭게를 외치는 사람이 없게 된 걸까요? 그동안 있었는데 지지해주지 않았던 건 아닙니까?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라이브에서 많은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